안녕하세요. 푸른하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해병대 스키부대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 참고 영상을 좀 보실까요? 어, 예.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해병대 스키부대는 없습니다. 어, 정확히 말씀드리면 해병대에 스키를 타는 부대가 있습니다. 어, 해병대 특수수색대 같은 경우는 매년 어, 일 회 동계 특수전 훈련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스키 교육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보통은 이제 스키 교육은 처음 동계훈련에 참여하는 이병이나 일병들이 좀 많이 받게 되고요. 뭐 상병 병장 같은 경우는 어, 이미 일 년 전쯤에 스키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초급 이상, 예, 실력을 갖게 돼서 이제 전수 스키를 배우게 되고, 처음 참여하는 이병과 일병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기초, 예, 스키 교육을 받게 됩니다. 어, 제가 복무할 당시가 벌써 한 이십여 년 전인데요. 그때는 이제 해병대 슬로프가 별도로 있긴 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시설이 좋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인근에 있는, 어, 용평 리조트에 가서 스키를 타기도 했었습니다. 어, 민간인 이제 그 스키장이고, 이제 슬로프가 뭐 아시겠지만 잘 돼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스키를 배우는 데는 여러 가지로 되게 용이했던, 어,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하나가 이제 그 노르딕 크로스, 크로스 컨트리, 예, 그 경기장이 있는데요. 거기에서도 저희가, 어, 좀 훈련, 훈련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 거기 이제 경기장을 한번 이제, 어, 경험 삼아 돌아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군용 스키는 특이하게도 그 노르딕 크로스 컨트리를 할 수 있게, 어, 이제 스키에서 뒤쪽이 분리되게, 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 뭐 알파인 스키도 탈 수 있지만, 그리고, 어, 알파인 스키도 탈 수 있고, 그리고 그 노르딕 크로스 컨트리도 가능하도록, 예, 군용 스키는 그렇게, 어, 제작되어 있었습니다. 어, 보통 노르딕 크로스 컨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키가 되게 얇은데, 어, 군용은 좀 넓었죠. 이제 넓긴 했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예, 어, 노르딕 크로스컨트리를 할 수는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실제적으로 국내 지형상 이제 어떤 알파인 스키처럼 그렇게 스키를 타면서 작전을 하기에는 우리나라 지형이 그렇게, 어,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노르딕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가 실제 작전에서 더 유용하게 사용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어, 지금 또 이제 은연도, 어, 생각나는 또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저희가 그 용평 리조트, 용평 스키장에 가서, 어, 이제, 어, 스키 교육을 받게 될 때, 아, 여기서 이제 참고적으로, 어, 제가 군복무할 때는, 어, 이제 함께 복무하는 이제 뭐 해병들 대부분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밖에서 스키를 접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그 정도가 이제 스키를, 아, 좀 접했다고 왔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이제 이런 리프트라든가 이런 걸 좀 탈 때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스키를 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제 약간 이제 기초 교육만 받게 되면 이제 중심 잡는 게 이게 마-, 이게 시-, 말처럼 쉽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리프트에서 내릴 때 좀 넘어지고 그래서 저희가 리프트를 좀 많이 세웠었습니다. 아마 그 당시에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했던 분들은 저희 때문에 약간 짜증이 나지 않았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군복을 입고 스키를 타다 보니까 이제 뭐, 어, 물론 이제 저희가 타는 코스에는 민간인들이 많이 오진 않았지만 이제 민간인들이 저희 보고 좀, 좀 의외다 하는 모습을 좀 쳐다봤던, 예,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좀 해병대에 가서 스키를 탈 거라고 생각은 안 했었는데, 어, 저는 그때 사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밖에서 월남 스키부대, 월남 스키부대 하는데, 아, 우리 부대가 월남 스키부대인가? 예, 하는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네. 어, 이번 시간은 제가 그 해병대 스키 부대에 대해서, 예, 잠깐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확히 말, 말씀드리면 해병대 스키 부대는 없고 해병대에 스키를 타는 해병 특수수색대가 있습니다. 푸른하늘과 구름티비를 시청하신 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어, 지금은 환절기입니다. 그래서 좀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언제나 웃는 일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푸른하늘과 구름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